이거 따시는 거 뭐예요?
순백이 머리 아픈데 이거 베개해서 이거 한 개 빠게 10만 원.
차키를 안에다 놨는데 문이 안 열려. 야, 이러니까 열리네. 갑시다. 갈대숲도 있고 성산일출봉도 바로 볼 수 있어서 여기 한번 와봤습니다. 와, 멋있네.
이뻐요.
<laughs> 우연히 발견했어요. 성산일출봉이 보입니다.
Xin chào đảo Jeju xinh đẹp.
1, 2, 3.
꽃 이쁘네 이거.
안녕하세요. 뭐 좀 여쭤보려고요. 이거 따시는 거 뭐예요?
열매.
순비기 나무인가 뭐 어떻게 먹는 거예요?
예, 순백이. 먹지 않는 거. 잘 말려가 베개 만들어서 그거 해서 이 냄새 맡아봐.
아, 약간 쑥 냄새 비슷한 게 나네요.
머리 아픈 사람들
머리 아파요, 어머니.
머리 아픈데 이거 베개해서 <laughs> 이 냄새가 난 조합에 이건 나 할 것이 아니라 우리 딸내미 할 건데 이거 좀 따다가 좀 베개 만들라고. 이거 전에는 우리 한 천년때 그때는 이거에 탄약제로 돈 많이 주고 다 하나둘씩 다 따서 팔았어.
그렇구나. 네. 근데 요즘은 안 먹나 봐요, 사람들.
요즘은 약이 워낙 발달되니까.
아, 이거 근데 베개 쓰려면 엄청 많이 따야겠는데?
오, đây đây này.
<laughs> 여기 많아.
오, 맞네요. 여기 많아요.
많아 많아 여기.
이게 베트남에도 파는데 1kg에 한 17,000원, 18,000원 정도에 판대요.
Đấy con này đến thôi đắt luôn. Ngồi chờ mà.
이거 한 개 빠게 10만 원.
아, 그게 10만 원이나 해요?
Đấy nhiêu này.
진짜요? 엄청 비싸네? 원래 제주도 토박이세요?
원래 나 여기서 낳고 여기 이 마을. 제가 여기 살면서 배운 거는 이거밖에 안 배웠어.
그럼 원래 해녀셨어요?
지금도 해년데 9일 무례질 하면은 6일은 놀아 쉬어.
아, 지금도 하세요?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?
저 85.
아, 근데 엄청 젊어 보이세요.
진짜요?
동안이십니다.
베트남 할머니 그냥 집에만 있어요.
물속에서 물고기도 많이 잡으신데 지금 수영도 잘하시고.
밥 đắc được đấy.
와.
가자 가자. <laughs> 감사합니다. 네.
예.
많이 땄어요. 와, 많다. 다음 장소로 가보겠습니다. 시간이 많이 지연됐네요.
이런 거 하나 먹을까?
요거는 13,000원.
이걸로 해주세요. 짭짤하네? 이렇게 해서 먹는 거예요. 오뎅은 1,000원. 그냥 오뎅은 오뎅 맛. 맛있어요?
Ngon lắm quá. 베트남 더 맛있어요.
맞아요. 오징어는 베트남 오징어가 더 맛있어요. 섭지코지라는 곳입니다. 섭지코지. 여기 30분만 있으려고 했는데 절대 30분만 있을 만한 곳이 아닌데? 여기서 찍어도 이쁘겠다. 이 건물은 카페 같은 건 줄 알았더니 뭐 그냥 장식이네. 장사 안 하고. 빠니보틀이라는 사람이 오면 엄청 좋아하겠다. 지금까지 제주도 와본 것 중에
제일 예뻐요. 그 가자고요.
돌멩이 하나 위로 올린 다음에 소원 비세요. 가족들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게 해주세요. 달리기 엄청 잘하네요.
아, 진짜 예뻐요.
말 타는 거 한 사람에 5,000원. 안녕. 이 말 이름 뭐예요? 신데렐라야. 너 헤어스타일이 되게 까끌까끌하다잉. 오랜만에 말 타니까 좋네. 신데렐라야 잘했어. 빨리 오세요. 가야 돼요.
이제 점심을 먹으러 이동하겠습니다.
제주도에 왔으면 해장국을 먹어봐야죠. 해장국집에 왔습니다. 이것도 제주도의 유명한 음식이래요. 동선의 해장국 5개 주세요.
맛있게 드세요.
안 매워?
맛있어요.
여기 베트남 이모들 선지를 완전 잘 먹더라고.
아, 많이 와요 여기? 쌀국수를 선지로 해서 많이 먹어요.
베트남 처갓집 분들이 너무 맛있게 해장국을 드셨습니다.
맛있었어요?
네.
어디 타요? 왜 남의 차 타요?
아, 그래요?
<laughs> 여기 10,000원으로 5명 아주 저렴하게 예매했습니다. 여기 옛날에 1박 2일에서 나왔었나봐.
이런 데서 이제 막 사진 찍으시면 되고요. 어디 분이세요?
베트남.
유튜버예요?
아, 그냥 영상 찍어서 집에 가서 친척들한테 보여드리려고.
한국어 못 오시니까.
1년에 몇 번 수확하세요?
10월에서 한 12월까지는 수확을 하는 거예요.
농약 뿌려요?
농약은 아니고 칼슘.
네.
몸에는 괜찮아요. 어디가? <laughs> 안내해 드릴게요. 여기 잠깐만요.
아, 이따가 찍어요.
여기서는 이제 사진 찍으면 되고요.
네.
이제 자르는 곳으로 갈게요. 자르는 곳으로. 여기서 요만큼 조금 여유 있게 잘라주고요.
아, 네.
한 번 더, 두 번 잘라주세요. 이렇게 많이 많이 따서 먹어도 괜찮아요.
그리고 한 번 더 자르고, 그리고 드시면 돼요.
저. 네. 오, 냄새 좋다. 응. 정말 맛있어.
오, 맛있다.
시장에 보다 더 맛있어요.
원래 모든 과일은 그 자리에서 따서 바로 먹어야 맛있는 거예요.
그래.
귤을 먹어야죠. 사진 찍지 말고.
사진도 찍어야죠.
맛있으세요?
어?
밥 먹고 바로 귤 먹으니까 배부르네.
저도 그래요.
저 못 먹겠어요. 배불러요. 이거 다 먹으라고 했는데요.
<laughs> 이거 다 먹으면 똥도 귤로 나올 거예요.
에이씨. 다가가 주실 수 있나요? 고개산
16,000원 주세요, 그냥 두 개.
4,000원 깎아주신대.
응.
비닐봉지 하나만 주실 수 있나요?
이것도 하나 주시겠어요?
나무? 잘라서 줘라고? 아, 진짜. 서비스가 너무 많다.
<laughs> 와, 귤까지.
감사합니다.
예.
<laughs>
감사합니다.
하나 더.
안 돼요. 이거 너무 많아요.
아, 서비스 너무 좋네요.
제주농원 네이버 많이 홍보 부탁해요.
제주도 가면 여기 곧 와주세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
사장님 너무 좋아요.
제주도의 마지막 여행 장소로 이동 중입니다.
스누피 가든에 도착했습니다. 이곳은 제가 오려고 한 건 아니고요. 제 와이프가 오고 싶다고 해서 여기 별로기만 해봐. 응. 평일인데도 사람이 생각보다 엄청 많네요. 이거 뭔지 알아요? 스누피. 이거 만화에도 나오고 유명한 캐릭터인데 이게 왜 제주도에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진짜 뜬금없는.
예쁘지?
재밌어요?
재밌어요. 조금 피곤해요.
야외에 있는 큰 공원 뭐 이런 건 줄 알았더니 박물관 같은 거네. 여기는 아이들이나 여자들이 좋아할 만한 곳이야. 나는 그렇게까지 좋지는 않아.
저도 그래요.
밖에가 더 나은 것 같아. 바로 옆으로 소 있어요. 어렸을 때 유격 훈련 받았을 때가 생각나는구나.
예쁘죠?
이쁜데 물이 깨끗하지 않아서 아쉽네요. 여기 어때요?
괜찮아요. 예뻐요. 예쁜 장면 많아요.
여기 단점이 나가는 길이 어딘지 모르겠어요. 아, 결국 한 바퀴 돌았습니다. 길치들은 절대 여기 오면 안 되겠다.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다. 드디어 나가는 길 찾았습니다. 개인적으로 나쁘진 않은데 5명에 9만원이면 가성비 면에서는 아쿠아리움이 훨씬 낫다.
Jeju Island. See you again.
직원한테 낚였네. 오른쪽으로 가라 했더니 거기는 한국인밖에 못 가는 곳이라고 합니다. <laughs> 아니, 거기 무서워 뭐해. 여기 막혔잖아. 저기로 가야지, 저기로.
험난했던 베트남 가족들의 부산 도착 이야기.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.